예, 안녕하세요. 커쇼차트의 커쇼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이틀 전에 큰 하락이 있었죠. 많은 분들이 그래서 당황을 많이 하셨을 건데 그분들에게 좀 흐름 분석이나 심적으로도 좀 도움을 작게라도 드리고자 영상을 켰고요. 제가 그때 라이브로 보고 있었어요. 이 하락 때 이렇게 브리핑을 텔레그램에 남겼어요. 살리려면 이 자리밖에 안 보인다. 이 형광펜 자리, 그게 오른쪽 그림인데 10만 4천 때 여기 때 말씀을 드렸어요. 찍자마자 여기밖에 안 보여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그림이 지금 이 그림이에요. 이 형광펜 자리가 그대로 있는 그 자리인데 10만 4천 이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거를 이해를 하시면 왜 살릴 자리가 여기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해를 하시면 차트 흐름이 좀 많이 나와요. 왜냐면 이번 급락으로 인해서 시나리오들이 엄청나게 많이 추려졌어요. 흐름을 이해하는데 편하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 제가 그때 라이브를 보고 있었을 때 급락하기 직전에 라이브 영상을 하고 있었어요. 오픈방에서 약간 차트 공부가 막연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분들에게 라이브로 타점 잡는 법과 실전에 쓰는 방법을 한번 해보시라고 라이브를 한번 하고 있었어요. 그때 그 영상 이거예요. 이걸 보시면 앞으로의 흐름을 좀 예측하는데 좀 편해질 거예요. 한번 보세요.
지금 당장 글로벌 경제 위기가 온 것도 아닌데, 물론 누적이 되고 있죠. 그 안 좋은 점들이 누적이 되고 있어서 버블이 언젠가 터질 건데, 관세나 어떤 영향이 있어 뭐든지 누적되어 터지긴 할 건데, 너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나스닥이나 국장도 그렇고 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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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황이잖아요. 이게 분명히 터지긴 터질 거예요. 얼마나 쥐어짜냐의 문제인 거지. 그런데 경고등은 들어오지만 아직은 아닌 것 같다. 이유가 없다. 단 이 추세 빠지면 저는 롱 올릴 거예요.
자, 여기까지 보시고 이번 급락으로 인해서 시즌 종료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제가 그거에 대한 제 생각, 아니라는 생각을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차트 시즌 종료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런 반감기 패턴에 대한 기준을 두고 말씀을 하세요. 이 시즌에 대한 반감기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반감기 사이클에서 9월 말 10월 초 이렇게 잡히는 경우가 있죠. 이게 지금 BLX 차트인데 뒤가 서비스를 안 해서 지금 안 나와요. 어쨌든 기간만 알면 되니까. 근데 이 반감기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채굴량이 5% 미만으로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 반감기 실제적으로 가격 압박, 상승 압박을 주는 시간은 지났기 때문에 잔여량이 워낙 없기 때문에 앞으로 채굴하려면 100년 이상 남았지만 크게 가격적 측면에서 반감기는 효과는 미비해졌다라는 판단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이클을 안 따를 가능성이 크다. 이제는. 이때는 직접적으로 가격적인 그 압박을 줬어요. 채굴량이 워낙 퍼센트이기 때문에 지금은 아니다라는 기준 한번 가지고 갈 수 있고, 여기서 보시면 이게 빙하기가 돼요. 한번 쏘고 나서 다시 내려와서 쭉 2년에 걸쳐서, 응? 또 이번에 쏘고 또 2년에 걸쳐서, 이번에 또 쏘면 또 2년에 걸쳐서 쭉 떨어진 다음에 빙하기를 겪게 돼요. 이게 말이 되냐는 거죠. 이게 말이 안 돼요. 지금 저변이 바뀌었어요. 초반하고는 지금하고 똑같은 동일선상에 놓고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큰 하락이 오고 빙하기가 오려면 세계 경제 침체가 와야 돼요. 글로벌적으로 와야 되는데 지금 어떠한 사인이 없죠. 지금은 이번에 하락은 그 개인에 의해 말에 의한, 개인의 생각에 의한, 개인은 누군지 말을 하지 않겠지만 일회성 이벤트에 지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글로벌 경제 위기는 사람이 통제할 수 없지만 이 개인이 자기 마음먹은 대로 해갖고 하는 거는 언제든 뒤바꿀 수도 있고 통제 가능한 영역이기 때문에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구별이 필요해요. 그리고 세 번째, 금리 인하 사이클이 있어요. 금리 인하 사이클인데 현재는 금리가 내려가는 시기죠. 직접적인 가격의 영향은 금리 인하가 끝나고 나서 돌아 나갈 때, 다시 금리 인상으로 넘어갈 때, 이때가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렇게 보시기 때문에 지금 좋은 상황에서 시즌 off를 할 이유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과거 차트를 한번 볼게요. 제가 이번에 급락을 라이브로 보면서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다 하면서 21년도가 좀 많이 생각이 났어요. 근데 이게 지금 하락 반행 선물 기준으로 19%, 현물로 또 19% <clears throat> 정도 나왔어요. 이거를 과거 차트 가서 보시면 제가 생각이 났던 자리들을 가서 한번 봤어요. 이게 퍼센트가 똑같이 19%인 자리를 찾은 게 아니라 생각이 나던 자리, 즉 올라갈 때 케이스 하나 올라갈 때 4시간으로 가서 볼게요. 약간 현재랑 모양이 비슷해요. 올라갔다가 스물스물스물 조정가 내리다가 쭉 박는 이런 형태. 이것도 19%가 나왔어요. 이런 현상. 이때 올라갈 때 잘 보시면 돼요. 또 형태를 잘 보시면 되고, 또 생각났던 자리가 여기 이 자리 쭉 꼬라박고 기술적 반등하고 나서의 돌리는 자리. 이런 그림. 그리고 세 번째, 이건 좀 달라요. 케이스가. 여기가 최고점 찍고 나서 나왔던 이 급등 급하락이거든요. 쭉 떨구고 기술적 반등하고 기술적 반등하는 위치에서 살짝 꼬리로만 찌르고 쭉 다시 죽는 이런 형태. 대표적인 이런 케이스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부처 비밀 많이 말씀하세요. 이때를 말씀하시는데 이건 달라요. 하락 중에 하락 가속이 나는 막바지에 나오는 무빙이기 때문에 아예 다르다라는 점을 가지고 가셔야 되고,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 어떻게 살리는지에 대한 무빙을 지금 케이스로 해서 잘 보시면 돼요. 얘 같은 경우는 기술적 반등한 데를 돌파를 하면서 쌍고 찍고 넘어가죠. 돌파하는 케이스. 그리고 이 하락 케이스는 떨고 기술적 반등하고 눌렸다가 다시 before 고점을 넘겼으나 꼬리로 넘기는 형태. 그래서 급락을 하는 이런 형태. 같은 케이스. 이게 두 개 같은 케이스가 돼요. 이거는 두 번 떨어진 거죠. 얘도 두 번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걸 잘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즉 바꿔서 말을 하면 시즌 종료가 아닌 올라가는 중에 에너지 빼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모든 데이터는 과거에 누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큰 하락이 올라오도 한 방에 나와요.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거, 에너지가 쌓이게 되면 조정은 깊고 빠르게 나와요. 이런 형태로. 이게 처음에는 한 번 떨어지는 형태로 에너지 충분히 해소가 가능하니까. 근데 이 반복이 되면 두 번 떨어지는 형태가 많아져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세 번까지 떨어지는 형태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흐름이 바뀌어요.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급락은 한 번이었죠. 처음이죠. 그러니까 한 번에 마무리될 가능성이 아주 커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원래 에너지를 한번 빼야 되는데 트럼프가 약간의 그 푸시가 나왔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시즌 종료에 대한 얘기는 아직 멀었다. 하나 더 있겠죠. 차트적 분석. 차트적 분석으로 시즌이 아니라는 얘기를 가장 강하게 드릴 수가 있어요. 이거는 뒤에 가서 말씀드릴게요. 자, 미결제 약정에 대한 얘기예요. 이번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물론 청산 물량이 많이 나왔어요. 보이시죠? 이게 청산 물량인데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몸집이 가벼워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반응을 주기가 편해졌다. 방향성이 나오기 편해졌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어떻게 방향이 나오게 되면 한 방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몸뚱이 커져 있을 때는 가격적 변화를 주기가 많이 힘든데 이렇게 청소를 해버리면 이게 읽어보려면 시총 대비 물량을 보는 게 좋거든요. 이걸 보시는 게 좋아요. 절대량인 것보다는. 보시면 얘는 거의 지금 24년 수준까지 떨어뜨린 거예요. 요 라인, 요 라인 24년 수준까지 떨어뜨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몸이 많이 가벼워졌다. 이 6만 불이던 시절 때로 떨어졌다라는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차트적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이 형광펜 부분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말씀을 드릴게요. 이미 작도를 해놨지만 크게 한번 볼게요. 1, 2, 3, 4 여기까지 이변이 없어요. 이렇게 되고 나서 5-A, B ending diagonal 마지막 그 종결 쐐기 모양을 보시는 분들, 시즌 종료를 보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고 C, D, 2파 이렇게까지 잘 안 보이시죠? 가까이서 볼게요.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시즌 종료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어색해요. 완전히 어색해요. 이거 제가 그때 급락하기 직전 했던 라이브 잠깐만 더 들어볼게요.
보시면 4파 끝나고 5-A B C, 아니, 다시 정비하게 A B C D E라고 하면 그래서 2파 상단까지 못 가고 원래 2파는 절단이 많이 나기 때문에 쌍고 절단 맞고 하락할 수 있어요. 날봉 단위에서 하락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있긴 한데 좀 약간 어색한 게 뭐냐면 어색한 게 좀 경고등이 들어온 상태는 사실 솔직하게 저 혼자 생각하기엔 그렇긴 해요. 근데 이게 A, B, C, D면 최소한 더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올라갔으면, 그리고 얘는 G는 길어요.
자, 여기까지 볼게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떨어지기 전에, 급락하기 전에 보고 있는데 뭔가 계속 어색하더라고요. 이게 엔딩이 이렇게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보고 있었어요. 그러고 나다가 제가 아까 그 라이브에서 여기까지 더 떨어졌으면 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맞을 거다라는 말을 드려요. 그게 지금 온 거예요. 사실 형광펜 칠한 부분이 좀 천천히 떨어질 줄 알았는데 너무 급하게 떨어졌어요. 그 부분 있지만 가능한 부분에서 찍어줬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부러 피보나치 안 지울게요. 이런 거 지울게요. 자, 여기서부터죠. 5파라고 예측되는 부분 5에 A, B, C, D, E면 하단선을 타지 않고 위아래에서 놀게 되죠. 여기 위에 상단도 닿지 않았죠. 어색해요. 이게 말이 안 된단 말이죠. 근거가 좀 부족해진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세부 파동인가라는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게 포인트인데 여기 노란 선 이거 보이세요? 이게 계속 반응을 하는 선이에요. 그 반응을 했다라는 거, 가까이서 반응을 했다는 건 한 파동일 가능성이 커요. 이렇게 잘라볼 수가 있게 돼요. 즉 얘네 세 개가 한 파동에 종속된 내부 파동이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볼 수가 있죠. A, B, 그다음에 C가 올라온 상황에서 여기서 이렇게, 자, 가까이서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3파동, 3파동, 그다음에 5파동 떨어지는 결국에 이런 플랫 형태가 만들어질 수가 있죠. 이러면 이 세 개를 다 포괄하는 한 파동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얘가 한 파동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개에 대한 카운팅은 이런 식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라인도 정확하게 맞추고, 이 라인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여기 48K부터 올라온 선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이어지는 선이 된다는 거예요. 강력한 선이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그러므로 이제는 나올 가능성은 여기서 돌파가 나가는 2파가 나갈 수 있다. 물론 2파는 막파동이기 때문에 이 라인에 닿지 않을 수 있어요. 연장된 이 지금 이 위에 추세선을 닿지 않을 가능성이 커요. 막파동 힘이 없기 때문에, 손바꿈이 일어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길게 늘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자, 여기서 볼게요. 이거에 대한 근거를 힌트 포인트를 하나 더 볼게요. 이 파동에 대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타임 사이클인데 지금 얘의 시간 1대 이게 1대1이라는 얘기예요. 크기가 시간이 그럼 얘에 대한 시간 A파 요거에 대한 시간, 그러니까 즉 올라간 시간 요거와 요거와 여기죠. 여기죠. 1차죠.
그다음에 여기 일치하죠? D파 떨어진 자리 거의 일치하죠? 흡사하게. 이게 즉 말하면 A, B, C, D, E가 1대1대1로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얘기예요. 1대1대1대1로 시간상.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여기가 종결될 수 있는 자리가 되고 이 대충의 2파에 나올 수 있는 시간이 가늠이 되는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아시죠? 이거 좀 약간 대충 그렸는데 그렇게 시간을 따져볼 수가 있어요. 그럼 내년으로 넘어간다는 거지. 내년까지 상승이 가능하다는 거지. 그러면 사람들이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이게 저는 당연히 이렇게 보고 있지만 D파가 방에서 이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제 X파, 요거 X파 아니냐라고 말씀 많이 하세요. 차트가 좀 지저분해서 죄송합니다만 이게 X파가 아니냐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이러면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거죠. D파의 종결은 여기가 아닐 수 있으니까 플랫으로 A, B, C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그러니까 이게 W가 되죠. X 나가고 Y파 떨어지는 형태. 즉 얘가 플랫이 나왔으니까 다음에 X파가 나가고 그다음에 Y파로 수렴, 왜 얘가 앞에 플랫이니까 수렴 혹은 플랫 혹은 지그재그 다 나올 수가 있어요. 모든 조정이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시간과 가격적 면에서 두 가지 다 안 돼요. 왜? 가격적 면은 얘는 이 자리를 더 이상 깨지 않을 거예요. 저점을, 이 자리를. 그럴 가능성이 커요. 왜? 아까도 말씀드렸죠. 얘는 이렇게 올라오는 카운팅이 되는 형태인데 지금 우리가 본 이 디딘 추세선 이 자리는 밑에서부터 올라온 파동에 대해서 48K, 74K 이 파동이 끊어지는 자리에 대해서 명확하게 라인을 줬던 자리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확신을 갖고 본다는 얘기예요. 여기 두 개가 있던 자리인데 세 개가 똑같이 찍어줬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확신을 보고 이 라인을 판단할 거라고요. 강하게 작용할 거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얘기가 되고 얘는 이 74K에 대한 상승에 대한 382 되돌림 자리예요. 이 라인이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아주 강한 자리라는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얘는 여기를 이탈을 하게 되면 이 전체 상승 여기 48K부터 거의 8만 불 이상 올라온 거에 대한 조정파가 시작되는 컨펌 라인이 되기 때문에 얘는 단순하게 떨어지고 끝나지 않을 거란 얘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떨어지지 않고 더 세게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라인까지 깨지게 되면 15K부터 올라온 라인까지 건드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능성이 희박해진다는 얘기죠. 단 물론 이게 X파가 올라가고 수렴을 하게 되면 수렴으로 쉽게 말해서 파동 몰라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플랫 파동 하나 나오고 이렇게 X파라고 그냥 혹은 B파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B파 나오고 이렇게 C파가 나오는 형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렇지만 얘는 라인을 깨지 않죠. 요건 가능해요. 요건 가능해. 근데 아까 말씀드린 여기 X파 오고 지그재그 플랫이 떨어지거나 혹은 뭐 더 떨어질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떨어지거나 지그재그는 무조건 떨어지겠죠. 여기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이 라인을 깨게 돼요. 그래서 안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시간적으로 봤을 때도 아까 타임 사이클 얘기를 드렸죠. 그러면 이게 X파라면 D파는 이렇게 길어지게 되겠죠. 시간이 두 배가 된다는 얘기예요. 왜? 시간은 WXY는 거의 얼추 시간을 겹치게 만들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시간 타입을 얘만 너무 길어진다는 거예요. 그거는 가능성이 엄청나게 낮죠. 그러니까 X파가 나올 가능성이 없다. 그렇게 되니까 결론적으로 이 라인이 최저점일 가능성이 크다. 이 파동에서, 이 상승파에서 라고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더 디테일하게 조금 더 한 칸 줄여볼까요? 현재 이게 파동이 아까 플랫 파동, 아, 저 파동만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A파 떨어지고 나서, 아니죠? 더 크게죠? 이렇게 떨어진 거죠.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B파 올라간 상태에 C파 떨어진 거예요. 이렇게 C파가 떨어졌는데 이게 이 C파가 5파동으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는 이게 만약 5파동이 떨어진 거라면 1, 2, 3, 4, 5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건데 이게 압축되고 한 방에 떨어지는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현상인 거거든요. 그렇게 보시면은 얘가 지금 5파동으로 떨어졌다고 보면 얘는 여기서부터 신규 상승으로 쭉 2파가 날아가게 될 거고, 그게 아니다. 분명한 이 하락은 원래 여기를 의도한 게 아니에요. 과하게 떨어진 측면이 많아요. 왜 그러냐면 얘는 어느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될 파동이 너무 급하게 떨어지니까 패닉 셀이 나올 거고, 내가 무서워서 던지는 거, 또 롱 청산에 의한 스퀴즈가 일어나서 계속 치고 나가는 쭉쭉쭉 터지는 이런 현상이 나오게 돼요. 그 부분을 감안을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 네모칸, 이 지금 현재 네모칸이 패닉 셀 구간 같거든요. 더 과하게 떨어지는 부분. 그러면 여기가 원래는 파동이 이 정도에서 끝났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돼요. 1, 2, 3, 4, 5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만약 이렇다면 얘는 정말 꿀자리예요. 왜? 저점을 깨지 않는 마지막 파동이기 때문에 얘는 파동 종결자리가 되기 때문에 그냥 모든 풀매수를 해도 완전한 자리가 될 수 있어요. 사실 저는 이것도 기다리고 있었긴 한데 지금 약간 생각보다 좀 많이 올라갔어요. 그런 기준이 있어요. 이거를 비율적으로 보시면 미리 그려놨지만 여기가 저점이었다고 하면, 이 패닉 셀 구간이었다고 하면 얘는 지금 현재 3파가 떨어지고 나서 1, 그러니까 1, 2, 3파가 떨어지고 나서 4파 ABC가 올라온 상황일 수도 있겠다. 그러면 1618이 되는 자리가 되거든요. 이게 지금 이렇게 찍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맞춰서 1618이 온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얘는 어쨌든 돌파를 빨리 해줘야 아, 이거 4파 아니다라는 사인을 하고 날아갈 수 있게 되겠죠. 원래는 처음에 전 여기를 봤어요. 여기 잘 안 보이실 건데 기술적 반등한 고점 여기 이 자리를 보게 되면 여기를 넘기게 되면 우리 아까 과거 가서 봤잖아요. 과거 차트에 모든 답이 있다라고 해서 파동이 어떻게 올라가는지에 대한 이걸 가이드를 드리는 거예요. 내가 직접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 가이드를 드리는 거예요. 다시 가서 볼게요. 이 상승 중에 에너지 빼는 조정파, 이런 급락하는 형태, 그리고 바로 말아서 올리는 형태를 보시면 얘는 급락하고 기술적 반등하고 조정을 받고 나서 날아가는 이런 형태가 돼요. 기술적 반등을 돌파하는 게 가이드가 된다는 얘기죠. 혹은 여기 가이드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기술적 반등을 하고 넘기는 것처럼 꼬리로 살짝 넘기는 거, 이거는 지지를 못 받은 거죠. 기술적 반등하고 되돌림 나오고 하고 떨어지는, 그래서 결국 두 번 떨어지는 형태. 아까 말씀드린 그게 그 얘기인 거예요. 이걸 잘 비교해 보셔라는 거예요. 아시죠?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얘도 마찬가지 급락했을 때 떨어지고 나서 기술적 반등을 했는데 얘도 꼬리로만 찌르고 다시 내려와서 여기 지지 못 받으면 깨지는 이런 형태를 유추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따라가면. 내가 시나리오를 추려놓고. 아시죠? 그러면 답은 정해져 있다라는 숨쉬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정리를 하면 올라가긴 올라갈 거예요. 근데 눌렸다 갈지 바로 올라갈지 모르는데 현재 상황은 바로 갈 확률이 좀 더 많이 높아지고 있다. 왜냐하면 기술적 반등한 위치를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한 만약에 내려오더라도 이 기술적 반등한 위치 요거는 지켜줘야 된다. 그리고 이것까지 말씀을 드릴 필요는 없지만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현재 이게 과하게 너무 떨어졌다고 그랬잖아요. 패닉 셀 구간이 어떻게 되든 간에. 근데 저는 봤을 때 이거를 이 텔레그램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 라인을 보면 이 1618 라인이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겹쳤어요. 여기가 이게 한 세네 가지가 모든 게 겹치는 라인이었어요, 이게. 그래서 강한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파가 떨어질 때 1대1 떨어져도 여기 이탈해도 여기서 받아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여기 떨어질 때 N파동이었거든요. 너무 안일하긴 했는데 너무 누가 봐도 N파동이었기 때문에 그쪽이 좀 더 가중치를 두고 있었긴 했는데 이 라인이 엄청나게 강한 라인이 돼요. 지금 얘 여기 와서 계속 저항을 맞는 이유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때 이 자리에 와 있는 상황이다. 이거 안 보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값만 취하고 이 자리 안 보시고 이제부터 시작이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이 기술적 반등을 튀어 올라온 부분, 급락한 부분에 대한 튀어 오른 부분은 이제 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부터 내려가도 할 말이 없고 올라가도 할 말이 없다. 그걸 내가 추적을 해서 주변 자리에서 따라가는 매매를 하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기술적 반등 끝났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 alt들 많이 오른 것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은 이제 조정이 나와도 할 말이 없어진다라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제 반반의 확률이 떨어지는 거죠. 결국에 올라갈 거지만 조정을 주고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 안 간 종목도 있을 거고 이렇게 분배해서 보시면 될 거고 비트는 현재 다 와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전략 구사할 수 있겠죠. 돌파하게 되면 지지받으면 날아갈 수 있으니까 사는 거고 떨어지면 내려오면 thank you입니다 하고 5파가 끝났구나 하고 사면 되는 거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결국 저점은 절대 깰 일이 없다라고 뭐 확언은 없지만 100%는 없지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예. 이러면 좀 쉽죠. 대신에 더 크게 봤을 때 얘가 만약 그린대로 간다고 하면 얘는 이 노란 선 쪽 15K부터 올라온 거예요. 거기에 대한 파동 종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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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가 될 수 있다. 여기서는 분명하게 하락이 나올 거고 이 하락은 시즌 종료를 뜻하는 게 아니라 전 다르게 봐요. 물론 코인이 내재 가치가 없지만 나스닥처럼 기업적 가치가 있는 게 아니지만 얘는 그래도 누군가는 이렇게 떨어질 때까지 냅두지 않는다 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에서 다 받아먹고 다시 계속 이 상승 랠리 이어가는 형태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 이게 전체가 1파가 되는 형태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가능합니다. 뭐 이거야 뭐 부르기 나름이에요. 여기서부터 해갖고 1파인지 여기 끝나고 나서 여기서부터 1파였고 2파, 3파 이렇게 나가는 확장 3파가 나올지는 그런 거는 그때 가서 다 나오는 거 똑같은 얘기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다라는 말을 드려요. 여기까지 차트 분석에 의한 장기간의 view에 대한 그 시간과 가격의 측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기에 좀 편해지셨을 거고 참고하실 게 있어요. 좀 생각해 보실 게 있는데 이 시장은 코인 시장은 주가 조작이 좀 안 되죠. 상관이 없죠. 법하고. 그러니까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머스크가 한창 테슬라 올라갈 때 힘을 얻고서는 코인판을 엄청 흔들었어요. 21년도 때 이럴 때 많이 흔들었었는데 그때 계속 자기가 재밌으니까 계속 장난질을 계속 쳤죠. 그게 또 도지의 사례도 있고 그러다가 하도 막 반복이 되고 얘는 머스크는 계속 산다고 해놓고선 테슬라는 파는 뒤통수 치고 막 이랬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양치기로 보고 안 따르다 보니까 이 머스크는 조용해진 거예요. 근데 트럼프는 좀 달라요. 트럼프도 똑같은 성향이지만 얘는 아니, 이분은 미국 대통령이기 때문에 세계 경제와 직접적으로 연결이 돼 있죠. 그 사람은 즐거워해요. 이런 자기가 흔드는 걸 즐거워해요. 똑같이. 즉 주가가 떨어지는 거를 뭐 상관없어요. 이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그 사람이 제일 무서워하는 건 자기 세와 통제력을 잃는 거예요. 이 경제에 지금 장난치는 거에 대한 그게 제일 무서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도 통제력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양치기가 되지 않기 위해서 당근책을 분명히 내놓을 거예요. 자기 말에 의해서 떨어진 하락에 대한 당근책도 분명히 나올 거예요. 시기를 두고서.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런 부분에서도 얘가 시즌 끝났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 있게 하는 요소가 될 거예요.
이게 아마 트럼프 레임덕까지는 계속 이어지겠죠. 그러면 마무리로 당부 말씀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스탑 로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에너지가 쌓이면 깊은 하락이 나올 거고 짧은 시간에 나오기 때문에 이런 하락에 대해서 손실분에 대해서 방어를 하려면 스탑 로스를 철저하게 거시는 게 좋아요. 왜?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죠. 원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라인이 1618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받쳤어야 되는 건데 이게 떨어질 때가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거에 대한 손실 혹은 청산 이런 거를 피하기 위해서는 스탑 로스를 무조건 걸어야 하고, 보세요. 이 하락에 대한 회피를 할 수가 있을 뿐더러 보고 있다가 내 자리 넘어갈 때 다시 사면 돼요. 내 자리 오면. 그럼 손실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코인 수지, 내가 마이너스 몇 프로다 플러스 몇 프로다 자산을 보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이 매매를 하실 때는 퍼센트만 보시라는 얘기예요. 코인 수와. 이 얘기를 꼭 드려요. 그러니까 올라올 때 이 어중간하게 샀어도 분명히 수익이란 얘기예요. 반대로 말하면 손실이지만 수익이란 얘기예요. 하면 되기 때문에 이 하락을 마음은 아프지만 기회로 삼자, 공부의 기회로 삼자라는 얘기를 하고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에너지가 쌓일수록 계속 앞으로는 계속 겪을 일이에요. 이게 지금 계속 누군가 받쳤기 때문에 이 하락이 처음이기 때문에 당황스러운 거지, 매매 오래 하신 분들은 이게 좀 많이 당황스럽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 기회로 삼자 이 말씀 꼭 드리고, 이번 하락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타격을 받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마음도 많이 다치신 분들 계실 건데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크게 부를 잃은 사람들, 이 코인 시장에서 크게 부를 잃은 사람들 중에 한 번의 실패도 없이 완벽하게 올라간 사람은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한 번의 실패, 두 번의 실패 이런 것들이 이 쓴맛이 자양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날리지 말고 이걸 내 걸로 만드는 것으로 마음을 바꾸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매 방식을 정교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시장은 결국에는 종국의 마지막에 성공이냐 실패냐 이 두 가지밖에 없는 시장인 거예요. 제일 어떻게 보면. 그러면 지금의 손실이, 그리고 내가 복구해야 될 시드 같은 경우들은 결국에는 내가 계속 이 시장에 있는 한 성공을 하는 지나가는 자리가 될 뿐이에요. 그것들은. 그러니까 지금의 손실을 계속 곱씹으면서 더 크게 느끼게끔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고, 포기만 하지 않으면은 분명하게 그렇게 차분하게 기회를 계속 만들어가면 나의 노력은 시장이 대답을 해줄 거예요. 이거 진짜예요, 진짜. 그러니까 뭐가 나한테 긍정적인지를 좀 생각을 하면서 좋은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기분 쇄신도 좀 하시고 다시 갈고 닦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나중에 더 큰 수익이 따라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꼭 드릴게요. 마음의 상처를 받으신 분들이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